알쏭달쏭 신기한 성경 이야기.
이야 이야 놀라운 성경 이야기.
알쏭달쏭 신기한 성경 이야기.
이야 이야 놀라운 성경 이야기.
성경 읽을 때 또랑또랑 믿음으로 내 눈 밝아져. 지혜로운 길이 되는 성경의 진리, 든든한 힘이 되는 말씀의 능력. 으쌰으쌰 으쌰 말씀 배울 때 무럭무럭 믿음으로 내가 자라네. 으쌰으쌰 으쌰 진리 따를 때 믿음으로 말씀 위에 내가 서있네. 성경을 믿어요. 말씀을 배워요. 진리를 따라요. 성경! 성경 믿어요. 말씀을 배워요. 진리를 따라요.
말씀!
으쌰으쌰 으쌰 말씀 배울 때 무럭무럭 믿음으로 내가 자라네. 으쌰으쌰 으쌰 진리 따를 때 믿음으로 말씀 위에 내가 서있네. 으쌰으쌰 으쌰 말씀 배울 때 무럭무럭 믿음으로 내가 자라네. 으쌰으쌰 으쌰 진리 따를 때 믿음으로 말씀 위에 내가 서있네.
라라라라라라.
돌아왔습니다. 목사님들과 함께하는 퀴즈 추첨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
네, 이번 주도 영상 예배를 잘 드렸죠, 친구들?
네.
예배를 드리면서 퀴즈를 풀고 정답을 보내온 친구들에게
선물을 드리겠습니다.
네, 이번 주도 몇 명의 친구들인가요?
두 명의 친구에게 선물을 드리고 어떤 선물이죠?
퀴즈의 영광이 빛나는 치킨.
우와.
우와!
우와! 자, 그럼 이제 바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 주인공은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.
유치부의 송도윤
어린이 축하합니다.
두 번째 친구
3, 4학년부의 강하람 어린이
축하합니다.
잠깐, 오늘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
네, 퀴즈에서 뽑히지 않았다고 실망하면
안 돼요.
자, 이번에도 예배 후기 영상을 보내온 친구들을 우리 전도사님들께서 몇 명의 친구들?
총 7명의 친구들을 뽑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럼 전도사님들 나와주세요!
나와주세요.
이제는 우리가 유튜브에서 만나요.
헤어져야 시간. 내일 주일 10시 유튜브에서 함께 예배해요.
예배요.